자, 삼각형의 외심 두 번째 응용. 자, 두 번째는 뭐냐? 첫 번째가 앞에서 배운 거 뭐였죠? 외심에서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는 같으니까 여기, 여기, 여기 각이 똑같아, 그치? 각각이 세 쌍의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니까 하나씩만 더하면 점 더하기 x 더하기 세모를 해주면 얼마다? 90도다. 요게 응용 1이었고 응용 2는 자, 얘를 한번 해볼게요. 이 x가 요 x각을 구할 거예요. 알겠니? 그러면 우리 AO 보조선을 쫙 긋는데, 요렇게 긋는데, 자, 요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. 요렇게 보조선을 그었어. 안 되네. 보조선을 그었다. 그럼 여기 각은 뭔지 모르겠어. 얘 점이야. 그치? 점. 그리고 X. 그러면 점 더하기 X는 얼마다? 60도라는 건 확실합니다. 그치? 요거 해놓고 여기 거리가 똑같으니까 외심이잖아. 그럼 여기도 이등변이니까 이게 점이고 여기도 X 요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뭐 하냐? X를 구하기 위해서 요렇게 깃발. 깃발 알죠? 깃발. 어디요? 깃발 대가 주머니 깃발 손잡이가 여기죠. 얘. 이 깃발의 손잡이 여기고 요거는 양 끝을 더한 거하고 똑같아. 그게 누구야? 2점이죠. 점 두 개. 다음에 깃발 하나 할까요? 또 옆에 있는 요렇게 연두색 깃발 보이나요? 그럼 얘는 뭐 더한 같다? 양 끝에 있는 XX 두 개 더해주시면 여기. 그래서 여기가 2x와 같다. 그러면 각 x는 2점 플러스 2 small x네. 아까 점 더하기 x가 얼마였지? 60이었지. 그러니까 각 x는 얼마? 60의 2배에서 120도가 되겠다. 알겠죠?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서 얘기해주고 싶은 외곽의 성질은 뭐냐면 보조선을 여기 각 A에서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서 여기가 60도면 여기 쭉 따라가서 여기가 외접원의 외심이죠. 외심각은 중심각, 외심의 중심각은 요 크기의 몇 배가 된다? 2배가 된다. 그래서 120도가 된다. 라는 사실. 됐죠? 자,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쌤이랑. 어떻게 한다? 문제 보면 각 O가 삼각형 ABC의 뭐다? 외심이다. 외심일 때만 가능합니다. 내심하고는 또 달라져요. 알겠지? 무조건 다 그런 건 아니고 외심일 때만 가능한 거야. O가 외심일 때, 자, 얘가 바라보고 있는 애, A가 쭉 바라보고 있는 외심의 중심각은 얘죠. 그러니까 X는 75의 몇 배다? 2배다.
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얼마? 150도가 되겠네요. 이해돼요? 이제 여기서는 이제 깃발로 해서 설명을 아까 선생님 한 것처럼 설명을 해주고 있죠. 자, 얘도 한번 볼까요? 쭉, 이거 외심이면 이거 따라가, 이거 합쳐서 얼마요? 65도죠. 65도니까 쭉 내려가서 얼마? 그거의 2배. 130도가 되겠네요. 그쵸? 만약에 외심이다 이용해서 얘가 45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20도. 그래서 쭉 깃발로 해준다면, 이렇게 깃발로 딱 해준다면 여기는 얼마? 45, 45에서 여기는 90이겠죠? 그 다음에 또 여기 뭐 이쪽으로 해서 20, 20 더해주면 얼마? 여기는 40. 그래서 합쳐서 130. 이렇게 해도 되고, 이제 외심의 성질을 외우세요. 외우면 쭉 내려오면 요 각의 두 배가 외심의 중심각이 됩니다. 중심각의 두 배. 아니, <laughs> 아, 미안해. 중심각이 삼각형의 한 각의 두 배가 되는 거지. 바라보고 있는 거야. 즉, 요 두 개 합쳐서 65의 두 배가 x가 되는 거. 기억해 둡니다. 다음 거 다 쭉 이어지는 내용이고, 자, 5번 한번 해볼게요. 5번. 외심이라 그랬어요. 지금 외심이라 그랬으니까, 아, 얘가 40이니까 쭉 내려가서 요 중심각 얘는 얼마겠다? 80이겠다. 그치? 알아냈다. 그 다음에 뭘 해? 외심이면 첫 번째 떠올라야 되는 게 각 꼭지점까지 이르는 거리는 똑같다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지. 그래서 얘가 80이니까 두 개 합쳐서 100. 그러면 각 x는 얼마가 되는 거죠? 그렇지. 50이 되는 거지. 두 개 각이 똑같으니까. 따라서 각 x는 50이다. 이렇게도 응용이 가능합니다.